예, 반갑습니다. 민주통합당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기호 5번 박용진입니다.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송갑석 후보의 무등산 역사길이 내게로 왔다는 책의 출판기념회에 오신 거 환영하고요. 당연히 가서 축하드리고 함께 했어야 되는데 제가 또 당대표 후보라는 이유로 지금 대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일단 축하드리고 박수 보내드립니다. 송갑석 후보는 후보라는 말이 잘 안 나와요. 저한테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광주항쟁 10년 우리 학생들의 투쟁을 이끌었던 전대협 의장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해 광주에 와서 만났던 송갑석 의장이 이렇게 저와 함께 민주통합당을 통해서 제2의 정치혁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함께 뛰는 젊은 후보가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저로서는 영광이고 참 고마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몸은 대구에 있습니다만, 그리고 제 정치활동의 주된 영역은 서울에 있습니다만, 광주에서의 변화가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변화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의지의 젊은 청년 우리 송갑석 후보에게 많은 힘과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송갑석 후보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송갑석 후보를 대한민국 정치의 한복판으로 보내주십시오. 1990년 우리들이 광주항쟁 10년을 잊지 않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해서 잘못된 정권과 맞서 싸웠던 그 의지 그대로 2012년 낡은 정치와 맞서 싸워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열겠습니다. 노동자들이 존중받고 복지국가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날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송갑석 후보에게 힘을 주십시오. 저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고맙습니다.